칠월 십이일 어린이 공동체 예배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정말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이 필요로 할 때, 뭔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집에서 어느 광고를 보니까요, 집에서 하루 종일 아이들이 엄마를 찾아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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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우리 집 애들도요, 아주 작은 일부터 뭐 다 엄마를 찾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 하루 종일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 좀 그만 불러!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루 종일 불렀더니 엄마 좀 그만 불러. 근데 왜 엄마, 아빠를, 부모님을 여러분을 찾습니까? 도움이 필요할 때, 필요한 것이 있을 때 왜 찾죠? 엄마 아빠가, 부모님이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도와주고 내가 필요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한 분 계십니다. 정말 대단하신 아버지가 한 분 계시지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우리가 필요로 할 때, 도움이 필요로 할 때, 또 필요한 것이 있을 때, 부족한 것이 있을 때 누구에게 기도하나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 엘리야, 엘리사가 나옵니다. 엘리사. 엘리사 선지자에게 우리 엘리야의 후예를 뒤를 이어서 엘리사가 선지자가 되었죠. 하나만 말했습니다. 뭐만 말했을까요? 하나님의 능력만 말했어요. 그 엘리사에게 엘리사의 제자 중에 하나였던 사람이 근데 죽은 거죠. 그 미망인이 찾아왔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그 미망인이 찾아온 이유는 이랬어요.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 남편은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뭐 엘리사 제자였으니까 엘리사도 알았겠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 있어요. 빚을 너무 많이 졌던 거죠. 그리고 빚쟁이들이 찾아왔어요. 빚을 갚지 못했는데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와서 빚을 못 갚으니까 두 아들을 노예로 데려가겠다. 종으로 데려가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미망인이 찾아온 겁니다. 엘리사에게. 도와주세요. 왜 엘리사를 찾아왔어요? 엘리사는 하나님의 선지자이니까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그럼 당신이 뭘 가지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저에게는 기름 한 병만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기름인지 몰라요. 밥을 해먹는 기름인지 또는 뭐 다른 데 쓰는 기름인지 어쨌든 기름 한 병만 있어요. 그랬더니 엘리사가, 엘리사 선지자가 기름 한 병밖에 없잖아요. 그러더니 뭐라고 했냐면 나가서 그릇을 빌리래요. 밖에 나가서 기름 한 병밖에 없는데 모든 사람에게 주변의 이웃들에 가서 그릇을 빌려. 그리고 문을 닫고 기름을 그 그릇에 채우세요. 뭐지 이거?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미친 거 아니야? 딸랑 기름 한 병 가지고 뭘 하라는 거지? 이런 생각과 또 하나는 아니야, 시키는 대로 해봐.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이잖아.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응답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가 말했으니까 들어야 되지 않겠어? 근데 이 남편이, 죽은 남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 것처럼 이 아내도, 미망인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엘리사가 시키는 대로 이웃들에게 그릇을 빌렸어요. 그리고 집의 문을 닫고 두 아들과 함께 그 빌려온 그릇에다가 기름을 붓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부었어요? 계속 부었어요. 계속 부었어요? 계속 부었어요? 계속 부었어요. 계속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그릇까지 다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망임이 아들에게 말해요. 더 그릇을 가져오라. 그릇이 없어요. 이미 다 썼어요. 다 했어요. 다 채워졌어요. 그러니까 그 기름병에서 기름이 그쳤습니다.
마치 우리가 엘리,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가서 기름 하나 남고 가루 하나 남았을 때 다 날 주시오, 나에게 먼저 떡을 만들어 주세요 하고 나서 먹고 그 다음에 그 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았던 것처럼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름 한 병이었는데 믿음으로 그릇을 잔뜩 빌려다가 채웠더니 정말 다 찰 때까지 기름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 미망이 다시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정말 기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두 아들과 함께 생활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다시 말하면 기름이 빚을 갚을 정도로 나왔고, 아니 그보다 더 많이 나와서 이 가정이 살아갈 수 있도록 했다는 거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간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 필요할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필요한 것을 주시는 거예요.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해요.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를 채우실 수 있다는 믿음. 하나님 우리가 도움을 구하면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이 있으면 기적을 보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기적을 보는 거예요. 이 미망인이 엘리사의 말이 하나님의 말인 줄 믿고 그대로 했어요. 아마 많은 그릇을 빌렸을 거예요. 그것을 다 채울 때까지. 믿음 없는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생각했겠죠. 어떻게 한 병으로, 어떻게 이 조금으로, 이런 생각했겠죠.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은 그 말이 말 그대로 될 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찾고, 믿음으로 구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키시는 겁니다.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목사님이 해주는 거 아니에요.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 누구라고요? 우리 아버지세요. 아버지. 우리가 무엇인가 필요할 때 엄마, 아빠를 찾듯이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다면, 또 어려울 때 도움이 필요하다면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찾아가세요. 믿음으로 찾아가시고 믿음으로 순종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필요한 것들도 채워주시고 우리가 또 구하고 찾을 때마다 하나님이 능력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가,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아가시고 믿음으로 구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셔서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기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엘리사를 찾아온 그 미망인이, 그 과부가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기름이 수없이 많은 그릇들을 채워주는, 기름 한 병에서 수많은 그릇에 채워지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꼭 필요할 때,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친구들, 믿음으로 기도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경험하게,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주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송 찬양 드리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시고 또 어, 매일매일 감사하시고 매일매일 기도하시고 건강하시고 어, 계속해서 어, 예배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 어, 어, 링크를 못 받으시면 유튜브에 퇴계원 장로교회 어린이 공동체로 검색하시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 모두 함께 어느 곳에 있든 어느 자리에 있든 늘 예배하시고 아, 빨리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끝나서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다음 주까지 안녕.